따라 들어오긴 했는데.
그래서 오늘 녹화하는 게 뭐라고요? 아, 지금 토론하는 게 뭐라고요?
악녀 이대로 괜찮은가?
잠깐만, 규식아, 너 방송 주- 중이냐?
네. 들어오자마자 말했잖아요.
못 들었, 그러냐? 아이고야.
그러게 왜 갑자기 이상한 얘기를 하시고 보낼 수 있었는데.
큰일 날 뻔했다.
그니까 말이야.
앞으로는 그 채팅으로 좀 말해줘.
말로도 했잖아. 방송 중이라고. 못 들은 네가 씨발 문제야.
하자마자 했을 때 안 들. 이해은 이대로 괜찮은가?
아!
바로 토론 들어가겠습니다. 더 이상 참을 수가 없네. 개같은.
<laughs> 아니, 이해는 이대로 괜찮은가에 대한 토론을 왜 하시죠?
이거는 이제 저희 판사님이신 규식님께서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이유를 이렇게 설명을 해 주실 겁니다.
음. 네.
기다리고 있으세요.
세요.
본인이 왜 잘못인지 모르시죠? 그게 문제입니다.
아, <laughs> 아, 그러니까 설명을 해주시라고요! 잘,
본인이 자각을 못하니까 문제라고요.
잘.
판사님, 외람된 질문이지만 판사하기 되게 쉬우시네요.
<laughs> 그니까 말이에요!
<laughs> 그 사자 직업이 되게 어렵다고 들었는데
그니까 말이에요! 내 말이!
어려서 어머니가 사직업을 꼭 원하셔서 사자 직업 웬만해서 다 해봤거든요.
본인의
한 세 가지 정도를 해봤었는데 첫 번째가 퇴마사였고 두 번째가 택시기사였고 세 번째는 말고
<laughs> 어, 오,
사자 직업은 다 해봤거든요.
다 사자긴 하네요. 경력이 어.
정력?
악녀 이대로 괜찮은가 이 부
<laughs>
악녀의 문제점은 전부터 많았습니다.
어, 왜요? 근데 저, 님 저랑 결혼하려고 그랬잖아요.
그게 문제입니다. 제가 악녀랑 결혼하고 싶은 이유는 돈이 많아서인데 탕짜면 한 번도 안 사줬습니다.
아니, 탕탕은 그래서 같이 먹자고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근데 제 얼굴 꼬라지가 보고 싶지 않아서 탕자를 안 막은 거에 대해서 어떻게 그걸
한 번 정도 사줄 수 있...
인정.
제 탓을 하는 건지.
이 있습니다. 전 그런 말을 한 적이 없습니다, 판사님.
탕짱 내가 만나면 사주겠다 했는데 저를 안 만나는 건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판사님.
나쁜 새끼. <laughs>
저희가 어떤 민족입니까?
배달의 민족이요.
굳이 만나서 먹어야 될까요? 만약 만나서 먹었다면 배달하시는 분들이 그 한 건을 못해서 아예 부위를 못 샀다고 그 생각은 못 하셨습니까?
오, 사자 직업 세 개 중에 하나가 그 복지사 그쪽이셨네요.
아. <laughs> 어, 맞는 것 같은데.
<laughs> 되게 생각이 악녀가 저한테 만나자고 한 게 단 한 번이었어요.
아, 두 번이었습니다. 어떻게 그걸 기억을 못 하시는지.
있다고 생각합니다. 방송 키기 전까지 생일 몰랐습니다.
모를 수도 있지, 뭐, 참.
판사님 죄송합니다. 저도 몰랐습니다.
생일인지!
말 이어 말 이어서 해도 되겠습니까, 저?
의견님 안녕하세요.
불개님, 방송 중이에요, 참고로.
네, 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불개님 하이요.
저를 지금, 이 두 사람이 저를 지금 까고 있어요, 엄청나게.
어떻게요?
막, 합방 파토냈다고, 타당한 이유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막 이렇게 저한테 욕하는데,
음.
나는 이렇게 사이다로 까버리고 싶었는데
이거. 불개님, 빨리 <laughs> 제 편 들어주세요.
아, 오늘은 할 줄 알았는데.
진짜 일주일 전부터 기대했는데.
거짓말하지 마! 어제 말했잖아, 김규식한테!
오늘 집도 짓고, 많이 사냥도 하고, 정말 많은 업적을 남겨서 재밌게 하고 싶었는데,
와.
아니면 악녀님만 지금 녹화가 힘드니까 저희 셋이서 소리만 입히세요. 혼자 플레이하시고.
준호 형님한테 가서 더빙 배우시면 되거든요.
안 됩니다. 안 돼요. 악녀도 유튜브 올려서 돈 벌어요. 그거 다 제 돈이.
아!
악녀님 유튜브 넘, 넘어갔어요?
아니, 뭔 소리예요. 제가 자꾸 넘어, 넘겨달라는 거지. 결혼을 해서. 아, 자꾸 저랑 결혼하재요. 불개님 질투나시죠? <laughs>
대가리를 총을 맞으셨나요?
그렇게까지 말할 필요 있었나요? <laughs>
저런 말을 안 들으시려면 항상 축구화를 들고 다니세요.
네, 구두는 있어가지고.
구두로 패시겠다는 말씀이세요, 불개님?
<laughs> 아니야. 아, 결혼식에 가겠단 말이죠.
저랑 결혼을 하시겠다는 말씀?
예은아, 나 듣고 있다.
아, 뭔데?
말 좀 가려서 해줬으면 좋겠어. 네 돈은 내 거야.
불개님 빨리 질투하세요.
지인, 축의금.
오만 원만 하세요. 오만 원만. 많이 안 가깝잖아.
아, 그냥 아는 사이.
<laughs>
와, 오만 원만 하세요, 그래. 착하다, 그래도. 오만 원밖에 안.
오만 원 밖에?
아, 아, 아니, 아니, 그니까, 아니, 그니까 지인인데, 아니!
아, 악녀, 악, 앞으로 악녀님 뭔가 이런 일이 있을 때
오만 원이면
아니, 제 지인!
오만 원 조심해야겠다.
아니라 오만 원이면 저렇게 재력을 뽐내는데 내가 어떻게 안 좋아해?
아니, 제, 아니, 아니, 지인. <laughs> 불개님 결혼 어차피 저랑 할 거라서 괜찮음.
예은아, 나 듣고 있다고. 남자친구로 만족해 그냥. 어떻게 보면 너한테 좋은 거야. 남자친구 생긴다고 해서 뭐 천년만년 그렇게 뭐 행복할 것 같아? 아니야. 사람 마음은 변하는 거지만 돈은 변하지 않아. 그래서 내 사랑은 안 변해. 난 너한테 항상 돌아올 곳이야. 너한테 있어서 나는 귀한 비서라고.
그러니까 돈으로 이제 사랑하는 말들, 막 이렇게 이쁜 말들도 다 이제 살 수, 구매할 수 있나요?
시그니처 사운드 요청하는 느낌으로다가 약간 그렇게 하면은 어, 난 뭐 정해두자고. 그거는 우리 뭐 앞으로 시간 많으니까.
음. <laughs>
진짜 현대 자본이 낳은 내 결정체다, 저 정도면.
아무거나 빨리 결혼해서 들어갔으면 좋겠다.
그게 너, 너가 될 수도 있어. 야, 너가 될 수도 있다고, 새끼야. <laughs>
지인, 축의금.
그래서 오늘 외모, 외모였었죠 근데?
악령 이대로 괜찮은가? 아니, 근데 이게 불개님, 이게 저 좀 솔직히 타당한 이유 아니, 아니었나요?
아유.
또라이세요?
아, 아니, 그니까 제가 뭐 막 미루지 않으면 죽여버리겠다고.
그래서 본인의 귀찮음으로 컴퓨터를 늦게 사서 지금 합방이 오래된 거 아닙니까?
컴퓨터를 사셨습니까, 이혜은 씨?
아니요, 사진 않았는데. 아니, 그니까.
최근
그럼 대체 뭐 때문에 미룬 거죠?
도
악녀님이 자본을 뽐내면서 컴퓨터를 하나 사셨으면 이런 일이 없었을 텐데.
안 됩니다. 앞으로 백만 원 이상의 지출은 저를 통해서 승인하고.
<laughs> 아!
그 이미, 이미 결혼하셨는데?
뭐. 그니까요.
접시물에 담아서 코박고 뒤졌음 그냥.
그런 말 하지 마.
맞아, 그런 말 하지 마.
난 뭐 먹고 살아 그러면.
현금이 있잖아.
아, 조용히.
두 분 제가 듣고 있는데 무슨 말씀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아껴서 말할 수 있어요.
여보.
아, 절대 안 죽어, 씨발.
뒤지셔도.
이 악 물고 살 거야, 어?
유씨! 좆됐잖아!
아! <laughs> 김규식의 도발로 인해서.
도무지 잘하세요.
<laughs>
그래서 평등하게 제 돈으로 하죠.
불개님 결혼하실래요 그러면?
하긴 뭐 결혼했어도 디스코드로 통화하면 되지.
아, 그치, 뭐, 굳이 뭐, 마, 말할 필요 있나.
아, 저... 그럼 그냥 결혼식도 뭐 기사식당 이런 거 다 하지 말고 메이플 스토리 접속해가지고.
<laughs> 그래! 그렇게 하자, 그렇게!
어, 난 괜찮아. 가족 통장만 만들면 돼.
뭘, 뭘, 뭘 듣고 있는 거지?
근데 최근 자본으로 봤을 때는 불개님이랑 결혼하는 게 저분이 이제 방송하면서
아, 그치, 음.
오늘 아침 컵라면에 저녁 라면 먹었는데.
<laughs> 돈을 저렇게 아낀다는 거지. 불개님, 어? 얼마나.
짱이야. 불개님한테 빨리 청혼해.
벌써 근데 따로 통화하면서 한 네다섯 번 정도 했었어.
아, 청혼을 이미 했어? <laughs> 아니, 그새.
맞, 맞아요.
아, 진짜로요? 아니, 이걸 그새 했단 말이야? 아니, 그래도 그렇지.
딱 정해져 있어.
너무한 거 아니야? 저 불개님 내 거야.
어? 그럼 셋 다 결혼하.
아! <laughs> 가능한.
아, 근데 진짜 잘 어울려. 결혼 언제야 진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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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이구, 사이렌 소리가.
그녀가 지금 리그 오브 레전드를 플레이하고 있어요. 방송하고 있는데.
아, 진짜요?
그래서 저는 잘 모르겠어요, 불개님.
와,
아니.
음.
녹화는 안 되지만 롤은 되는구나.
아니, 그러니까 녹화가 화면이 끊겨서 좀 롤은 안 끊,
롤은 안 끊겨요?
롤은, 롤은 잘 되나벼.
아니, 이게 롤.
아, 오케이.
그런가벼. 잘 이해가 안 되기는 하는데.
아니, 그러니까 더 포레스트는 될 줄 알았다. 포레스트는 또 끊기더라. 아! 대포 못 먹었잖아!
어허. 언제 몇, 몇 분째예요? 지금?
<laughs> 지금 십칠 분째.
음, 이십오 분.
어,
십오 분에 서렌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는.
십오 분에 서른 칠 수 있죠.
그렇죠.
네, 아마 한 판 더 하실 것 같아요. 아까 합방하자고 했을 때부터 롤하고 계셨거든요. 롤 하면서 전화 거셨어요. 갑자기 한 시간 뒤에 합방이라고 준비하라고. 오늘은 뭘 하는 건가요? 그건 악녀님한테 물어보세요. 뭘 할지는 정해져 있었는데.
아, 근데 그렇게 따지면 김돌복님. 아니, 김돌복님은 몇 번, 몇 번 저, 저희 합방 미루셨죠?
제, 예, 저는 이쪽에서는 할 말이 없습니다. 이런 얘기할 때는 제가 이미 두 번을 밀어서 오늘까지 온 거기 때문에.
그치, 거봐, 거봐, 거봐. 그쵸, 그쵸, 거봐, 거봐, 거봐.
그러나 합방을 못한다고 해놓고 그날 게임 아니라고 지금
아니, 그니까, 합방이 녹화가 끊겨서 못하는 거지. 제가 뭐 게임이 뭐, 뭐, 뭐 바쁜 일이 있어서 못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악녀가 처음에 저한테 합방 제의를 했을 때 카톡 읽어드리겠습니다.
선생님.
토요일 더포레스트, 똘복 불개 노나 합방임 수고 끝.
너한테도 그랬구나. 느닷없이 전화 오더니 방송용 아이템으로 한번 나를 사용을 하고.
내가 언제 그렇게 했어!
아무튼 오늘 발언은 뭐 책임을 지셔야 돼요.
네. 뭐 어떤 부분 말씀하시는 걸까요?
절대 비즈니스가 아니라면서 뭐 그러면 뭐
아까
약속을 깼을 때는 다음 주선 때 뭐 밥을 산다거나.
아,
아니요, 아니요.
약속을 깨든 안 깨든 어차피 계산은 악녀 몫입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수입이란 게 있거든요. 굳이 밥을 먹어야 되나.
아, 투입, 굳이 투입. <laughs> 저한테 그럼 후원을 뜯어내시겠다?
네.
아, <laughs> 어, 당당해서 할 말이 없네. 아니, 그, 이렇게 막 정없이 투입으로 하는 것보다.
트수들은 정이 없다.
아니, 그런 뜻이 아니고. <laughs> 그런 뜻이, 아, 아니, 아니요, 아니죠.
그들의 돈은 형식적인구나.
한 번도 한 번도 못
아이, 지금 악녀님이 재력 직접 뽐내고 싶으시잖아요.
아니에요. <laughs> 저 진짜 맛있는 킹크랩집을 알게 됐거든요. 그래서 혹시 진짜 드시고 싶으시면 저한테 무릎을 꿇으시라.
네?
무릎을 저거 결론이 되게 이상하게 도달하는데 무릎을.
<laughs> 아무튼 그 뭐야, 제가 한번 밥 진짜 좀 거하게 사겠습니다. 두 세 분, 두 그 두 분, 아니 세 분한테.
와, 또 바로 두 분이라고 하네. 와, 진짜 속상하겠다.
<laughs> 아니 두 분이 누군 줄 알고. 그 두...
저 그 남 한 명 빠진 사람 누구예요, 지금?
누구야?
아니 지금 아니 그게 이게
그럼 지금 컴퓨터 받아오세요.
저 지금요? 아니, 지금 받아오기에는.
네. 아, 그쪽은 미안한데 우리한테 미안하지 않다.
아, 나 솔직히 조금 상처받았어 지금.
아, 이런 시간에 부탁하기에는 미안한데 우리한테 이 시간에 약속을 깨는 건 괜찮다.
아니, 그,
아, 우린 비밀이니까.
제가, 제가 언제 미안하다고 했습니까? 아니!
미안한 마음도 없다.
미안하지.
아니, 여러분, 제가 밥 거하게 사겠습니다. 킹크랩 산다고, 씨발.
나 매력 있어. 돈으로 치는 거 봐. 와.
아니! 아무튼, 내일 합시다. 정말 죄송하고, 킹크랩 제가 진짜 사드리겠습니다. 자, 죄송하고, 내일로 미룹시다.
미뤄도 되겠습니다도 아니고 미루자.
아, 미뤄도 되겠습니까?
아니요.
<laughs> 어쩌라는 거예요? 어쩌라는 거예요? 아, 네.
아, 그래서 그랜저를 언제 박으시죠?
그런 절을 제가 왜.
어, 제가 왜
제가 왜?
아니, 그런, 그런 절 받겠습니다.
자책감을 못 느끼겠다.
만나서 바꿀게요. 네 엉덩이에 개새끼야.
아, 킹크랩.
어, 어, 네?
킹크랩 집에서요? 나오자마자 그랜저 박으세요?
나오자마자 어 킹크랩 나오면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그 옆에 니도 올라가. 나란히 올라가서 바로 킹크랩 자세 취하면 되겠다 야.
그러고 난.
이래 이렇게 손 가지런히 모으고.
<laughs>